부마팀 좀 오라고 해주시겠어요?
부마팀 좀 오라고 해주시겠어요?
팀장님이 도저히 안 되겠다고 저보고 그 향 만드는데 직접 가라고 하셔가지고. 신풍동 가요?
아니, 앞에가 타셔야지 여기서는 안 돼요.
<laughs> 소리가 녹음이 안 됐어. 조향사님이랑 얘기 나눈 게 음성이 하나도 녹음이 안 됐거든요. 저희가 이번에 향을 같이 콜라보한 브랜드가 Pale Blue Dot이라고 해서 여행의 순간을 향으로 기록하는 그런 향수 브랜드예요. 조향사분이 이제 공방 투어를 좀 해주시고, 공방에는 이제 여행을 워낙 좋아하시니까 여행 가서 모은 그런 수집품들, 그 다음에 그거를 또 향으로 만든 다양한 향수들이 있었고, 아무래도 저희가 조금 향이 잘 안 잡, 이비자 향이 잘 안 잡혀서 간 거여가지고 저희가 원하는 걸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드렸어요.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배합들을 제 앞에서 다 보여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고 해서 최종 샘플을 완성을 했고, 완제품을 이제 회사로 전체 포장하셔가지고 보내주시기로 하셨습니다. 제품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저희 브랜드 마케팅팀에 새로 오신 일당백 인턴 사원님 리얼한 언박싱을 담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
네.
따라다라따 따라라라라.
자, 여기 큰 본품 박스가 있고요.
네.
자, 그 다음에 패브릭 스프레이.
네.
자, 그리고 여기 특별한 또 메시지들이 있는데요.
네.
비행기 티켓. 저희 팀에서 만들었고요.
제 아이디어죠?
이거요? 심볼을요? <laughs>
아니요, 앞에.
와펜 제 아이디어예요.
<laughs> 제 아이디어죠.
아, 너무 이쁘지 않나요?
<laughs>
이 맛에 이래요. 갑니다, 이비자. 갑니다. <laughs> 이비자.
이비자!
무거워서 못 가, 그건. 그 다음, 자, 이제 런던 갑시다, 런던.
런던 let's go!
웬일이야.
병이 너무 예쁘다.
<laughs> 너무 예쁘죠?
네,
너무 예쁘죠?
시계탑의 노을 갑니다.
병이.
야,
런던 이제 대박! 너무 좋다.
와, 이거 너, 아, 눈에 들어가지고.
런던 너무 좋다.
<laughs> 오, 너무 냄새 좋다. 나 이거 교보문고 이길 수 있어요, 진짜.
응. 무신사 이깁니다. 지금 제품 사진 촬영하러 8층 스튜디오로 가고 있어요. 하이루, 더 있어?
오늘 왜 이렇게 화려해, 언니?
대박이다. 마지막이니까. <laughs> 너무 전문적이다. 대박. 내 자식이 세상에 나오는 순간이야. 내 새끼들이. 죄송해요. 그 인턴님이랑 포장 좀 하고 올게요. 50.
멋있게.
네, 네, 네. 저 회의실에서. 연장 가동을 시작하겠습니다.
빨간 꽃, 노란 꽃 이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지금 손 떨리네요. 아, 우한이 오고 있어. 그래서 내일 포장 가자. 그러면 이거 향수 맡고 싶다는 그 동기분들 많다 그랬지?
네.
내일 오라 그래.
내일요?
그리고 와서 한 3개 정도는 포장하고 가라.
어, 맡으려면 그 정도는 해라.
한 5개. 5개 포장하고 가라.
꽁으로 맡으려고 하지 말고.
그럼 10명만 모아도 우리 다 포장하는 거. 그래서 내일 빨리 끝내봅시다.
네.
그래서 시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 의자에 탑승하신 다음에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너무 귀엽다, 이거.
인스타그램, 유튜브 하셔야 되고요.
이 사장님께서 모든 부서에서 진짜 한 번씩 다 오신 것 같은데요.
아, 어떡하냐? 아니, 사수들이 알까? 내가 너무 노는 척 한 것처럼 보일까 봐. 이제 마무리를 하고 저희 오늘 추석 전날이거든요. 그래서 일찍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힘드네요.
안녕하십니까.
이게 런던이고 이게 이비자예요?
네네.
본인들은 어떤 것 같아요? 이게 정말 런던 향이고 이게 정말 이비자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?
네, 런던에 온 것 같았었어요.
근데 왜 이렇게 확신이 없어?
아니, 런던에 온 것 같았었어요.
너무 좋고요. 너무너무 좋고요. 지금은 이제 이비자는 휴양지고 런던은 대도시로 됐으니까 다음엔 자연.
네.
요새 우리 또 젊은 선수들이 좋아하는 이 몽골?
네. 몽골.
몽골 한번 가볼까요?
알겠습니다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좋습니다.
한번 가봅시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저희가 되게 사실 시작을 그렇게 막 거창하게 시작하지는 않았었어요. 아, 여행에 설렘을 줬으면 좋겠다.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된 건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았고 좋은 글들을 또 남겨주셔서 되게 저희가 힘이 됐습니다.
그쵸. 네. 저희가
계속 이런 여행을 자극하는, 여행을 설레게 하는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.
그래서 다음 프로젝트도 기대해 주실 바라면서
Coming soon. <laughs>
내년도 예산 받으면 만나요. 안녕!
안녕.
<laughs> 올해 예산 끝! <laughs>
일하기 싫은 거 아니에요?